대부분의 경우 남자가 여자를 사귀는 데는 절대적으로 농담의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왜냐? 진지함만으로는 절대로 침대로 갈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자와 둘이 있을 때 재미를 줄수 있는 그 능력이 나에게 생긴다? 솔직히 말해서 전혀 다른 삶을 얻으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연결의 심리학. 연결입니다. 많은 영화 특히 마블에서 그려지는 매력적인 남성상 중 하나는 말 많고 멍청하고 유쾌한 남자거든요. 데드풀은 알등급 미성년자 관람불가 등급이네. 가장 스다스러운 주인공이 나와요. 멍청하고 또 완전 복면해가지고 육체적으로 매력적인 모습을 다 차단해놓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섹시한 코미디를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왜 섹시한 코미디가 가능하냐면. 이게 있기 때문이었다. 라는 말씀을 제가 드려보고 싶어요. 말 많고 멍청하면서 여자를 돌리는 남자는 그 여자와 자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칭찬만 퍼붓는 남자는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알려드려 보려고 하는 거고, 여자를 놀리는 남자는 왜 여자를 침대로 데려갈 수 있는가라는 건 혼자서 생각하실 땐 분석하기가 약간 어려운 내용이에요. 왜냐면 하 놀리는 건 매우 위험한 행동이거든요. 애들도 아니고 다큰 어른이 전투력 측정이 딱딱 되는 것도 아닌데 다른 성인을 놀린다면 잘못하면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잘 받아주던 티키타카 잘 통하던 상대라고 해도 갑자기 다 불쾌하다라고 해 버리시면 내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잘 모르는 사람을 놀리지 않고요. 어렵거나 별로 상관이 없는 사람도 놀리지 않습니다. 데드풀이 정말 또라이로 묘사될 수 있는 포인트가 모든 사람들을 놀린다라는 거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는 사회적으로 뭐 나랑 같은 급이 확실하다거나 나보다 낮은 급이 확실하다라고 생각하는 친한 친구들만 놀릴 수가 있어요. 나한테 편안하게 생각되는 사람들만 놀리는 거죠. 그래서 예쁜 여자를 놀리실 수가 없는 거예요. 친구나 동생을 놀릴 때는 어, 나를 좋아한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좋은 인상을 줄수 있을까 내가 그렇지 않을까 이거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진짜 재미로만 놀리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까지 사람을 놀려오셨던 규칙인 건데요. 그런데 정말 예쁜 여자를 놀리는데도 새로운 규칙이 필요한 거예요. 예쁜 여자들에게 본인을 놀리는 남자라는 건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평범하신 분들은요. 절대로 예쁜 여자 놀리지 않기 때문이에요 보통 남자들은 미친놈처럼 보이거나 아니면 저 여자한테 내가 욕을 먹을까봐 두려워 하시기 때문에 섣불리 농담 하시지 않지만 하지만 그 여자 입장에서는 어때요? 그 여자보다 사회적으로 위에 있는 남자들은 진짜 예쁜 여자에게 편안하게 농담을 하시는 거예요. 여성분들이 말씀하시는 오빠의 매력이라는 게 바로 이건 건데요. 그리고 정말 예쁜 여자에게 농담할 수 있는 남자는 그 여자보다 확실하게 위에 있는 남자, 그리고 한 종류가 더 있는데 바로 수십 명의 여자와 잠자리를 하고 있는 남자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여자 한명더 본인에게 미친놈 취급하는 게 아무렇지도 않으시기 때문에 그냥 기회가 있으면 아무 여자들한테나 하는 것과 똑같이 예쁜 여자를 놀리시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여자가 아저 남자하고는 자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사회적으로 여자보다 위인 것처럼 보이는 남자들은 모두 다 여자를 편하게 대하고 농담을 섞어서 재미있게 격려를 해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유머가 있게 느껴지고 여자가 의지할 수 있다라고 느껴지기 때문에 잠자리를 가지실 수가 있는 거죠 연쇄 작용이에요 여기까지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개인적으로는 어떤 기술 그리고 외모 이런 걸 가지고 계신 어떤 상태이신 건 간에 요거 터 하시는 거는 잠자리를 앞당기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결론적으로 여자를 놀리는 분위기는 재미있어요. 재밌기 때문에 여자를 놀리는 기술을 배우셔야 됩니다. 여자를 놀리는 상황이라는 게 보통 여자가 매력적일 때 남자들이 놀릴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남자는 또 사회적 지능이 기본선 이상은 돼야지 여자를 놀릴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쁜 여자가 놀림받는 상황은 보통은 정말 설레일 정도로 분위기가 정말 좋거든요. 또 착한 남자들이 하시는 안전하고 배려있는 대화보다는 훨씬 재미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얘기가 길어졌는데 놀린다라는 것의 핵심은 어, 너와 나는 최소한 동급이잖아 라는 것이죠. 저는 지금까지 되게 여러 영상에서 여자와 남자 사이에는 어떤 긴장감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네가 위냐 내가 아래냐를 여성분께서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생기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왔어요. 그런 면에서 여자를 놀린다는 건 정말 굉장히 매력적인 소통 방식입니다. 맥락 없이 여자를 놀리시면 괴롭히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농담을 하실 때는 대사는 장난스러워야 농담처럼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노잼인간이 농담을 가르쳐드린다는 게 저도 정말 지금 황당한데 어, 일단 농담이라는 건요. 1번 초등학생도 알아챌 수 있어야 농담입니다. 농담을 하시기 전에 야 이거 초등학교 2학년짜리가 들어도 오해 안 하겠지? 그런 수위인지를 한번 고민해보세요. 롤플레이는 평범하고 조용한 분들께서 여자를 칭찬하실 수 있는 좋은 방법인데요 여자가 교회 다닌다고 하시면 오 잘됐다 우리 교회로 와 우리 교회 커플 진짜 많아 우리 교회에 오면 무조건 커플 되는 거야 마음의 준비 알지? 이런 말을 그냥 막 하시는 거야 입에서 나오는 대로 여자가 만일 외국 분이시다 이러면 오나 급하게 너네 나라 비자 필요한데 야 내일 대사관에 같이 갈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가 심각한 표정을 짓고 어 그래요? 이렇게 하면 농담이지 이렇게 하시면서 이 감정의 롤러코스터의 여성분을 태워서 좀 재미있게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귀여운 부분을 언급하시는 거. 칭찬과 놀림을 동시에 하실 수 있는 되게 귀여운 방법인데요. 귀여운 부분을 찾아서 놀리시는 거예요. 보조개가 귀엽다. 어, 가르마 여기에 곱슬머리 한개 뾰족 올라온 게 너무 귀여워서 내가 환장할 것 같다. 손등에 튀어나온 힘줄이 어, 나를 자꾸 쳐다보는 것 같아. 여드름에서 아주 빛이 난다, 야. 이런 <laughs> 말씀을 하면서 소재는 정말 무궁무진해요. Yeah. <laughs> 어, 저의 전 남자친구는요, 저를 꿀꿀이라고 불렀었는데 사실 저는 그 별명이 너무 마음에 들었었던 거예요. 왜냐면 그때 제가 엄청 말랐었거든요. 그래서 꿀꿀이라는 별명이 제가 너무 쿨하게 느껴지고 귀여워서 좋았었는데요. 그래서 뭐 곰탱이나 폭스 이런 것들은 친구들 사이에서 되게 흔하게 쓰는 별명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르시면 여성분께서도 어, 친하지 않다고 해도 거부감이 정말 정말 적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의 포인트는 곰 같은 여성분께는 폭스라고 불러야 한다라는 거고. 여우같은 여성분께는 곰탱이라고 불러야 된다라는 거죠. 옷을 잘 입는 여성분이 있다면 샤넬 꽃거지라고 부르셔도 괜찮습니다. 여성분께서 직업에 대해서 물어보시잖아요. 정말 굿타이밍입니다. 이때 재미있게 시작하셔야 돼요. 어? 나? 어, 너같은 사람들 교육시키는 일 하는데 음너 나한테 교육 좀 받아야 되겠다. 어 제가 어떤데요? 하시면 어리바리 <laughs> 이런 어색한 어이 어색한가요? 이런 농담을 하시면서 여자가 웃으시면 그때 진실을 말씀하시면 되거든요. 이 정도 농담은 미리 괜찮은 내용을 준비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안전하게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성분께서 자주 하시는 말, 자주 하는 소리를 딱 짚으세요. 그래서 그걸 따라하는 걸 부끄러워하시면 안 돼요. 둘이 있을 때 어허허 하시면서 여자의 걸음걸이를 따라해 보시거나 마트에서 허겁지겁 포인트 카드 꺼내는 모습 야너 갔냐? 이렇게 따라해보세요. 그날 잠자리 진짜 예약이거든요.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따라한다라는 건요. 최고의 아첨입니다. 여자가 내 말에 반대하시거나 다른 의견을 내실 때 속으로 와우 드디어 기회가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목소리를 딱 까르세요. 그러면서 하, 이걸 이해 못하는 여자? 도저히 만날 수가 없지. 이렇게 말씀하세요. 갈비를 싫어하신다고 하시면 갈비? 갈비 맛을 몰라? 안 되겠는데? 이렇게 하시면, 어, 이거는 괜찮기는 한데, 좀 이런 거에 잘 긁히시는 분이시라면 좀 패스해야 되는 부분은 있거든요. 어, 헤어져, 뭐 이런 식의 농담을 했다고, 야, 어떻게 그런 걸로 농담을 할 수가 있냐 하시면서 긁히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조금 쿨하신 분께 이렇게 농담하시는 게 좋겠죠. 플라토닉한 사이일 때이 사소한 애정 표현에 대해서 농담하시는 건 되게 유혹적으로 행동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왜 그렇게 쳐다보는 거야? 나한테 반한 거야? 이런 류의 농담 있죠. 그리고 미쳤다. 이거 지금 나 꼬시는 거야? 대박. 나 완전 꼬치는데? 이런 거 진짜 좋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정말 내 스타일 아니고 객관적으로 정말 못생긴 남자가 이렇게 하신다고 해도 절대로 귀여워 보여요. 그러기 때문에 이런 농담 망설이지 말고 하셔도 괜찮고요. 이런 드립을 또 많이 치셔야지 여자와 나와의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감도 잡힐 수가 있는 거예요. 정말 싫으면 질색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농담이 좀 먹혀 들어간다면 망설이지 않고 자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예상치 못한 긁힌 포인트가 있다거나 내가 너무 과하게 오버를 한다거나 그런 위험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남자가 여자를 사귀는 데는 절대적으로 농담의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왜냐, 진지함 만으로는 절대로 침대로 갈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루한 남자로 보이지 않기 위해서, 피식 웃으면서 첫 잠자리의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여자와 어색해질 때잘 부드럽게 풀어내기 위해서는 이 위험한 줄다리기를 하셔야 됩니다. 만일 여성을 불쾌하게 하셨다면 일단 사과하시고 화제를 바꾸신 다음에 다시는 같은 농담을 하지 마세요. 여자와 둘이 있을 때 재미를 줄수 있는 그 능력이 나에게 생긴다. 솔직히 말해서 전혀 다른 삶을 얻으시는 거예요.